안녕하세요. 제발그만입니다. 오늘은 한번 먹어봤는데 너무 유명한 파는데요. 그때 한번 인터넷에서 먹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오늘 마트에 가보니까 이게 팔더라고요. 3,000원에. 양은 물론 더 적겠지만 우선은 멕시코에서 만들었고요. 이름은 Sweet Slaps입니다. 한 네다섯 개 정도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. 근데 여기 맛이 4가지가 있대요. 그냥 제가 말해볼게요. 멜론, 딸기, 수박, 레몬, 그 정도 그렇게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뜯어볼게요.
몰라요.
저희 동생이 장난을 치네요. 어우. 아, 열어보니까 네다섯 개가 더 많을 것, 아, 4개가 많네요. 하나씩? 굉장히 얇아요. 약간 종이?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종이보다 얇은 느낌? 초점이 안 왔네요. 오케이. 약간 종이보다는 진짜 얇은 느낌입니다. 이게 처음이어서 어떻게 하는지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한번 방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. 먼저 이게 안 돼가지고 그랬는데 이게 안 되네요. 자, 먼저 이거 이렇게 비닐이 두 겹이 있어요. 두 겹. 그럼 안에 사탕이 있고요. 먼저 비닐 한 겹은 뜯어줍니다. 아, 안 되는 줄 알았네. 팍 뜯어야 돼요, 이거. 이렇게 팍 뜯으면은 비닐 한 겹하고 사탕이 남겠죠? 얘를 이렇게 반을 접어줄 겁니다. 모양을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. 그냥 꾹꾹 눌러 접으면 이렇게 되죠? 이걸 이제 또 비닐 윗부분을 팍 뜯어줄게요. 아, 역시 좀 싸서 그런지 조금 그렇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나오면요. 여기 끝에 비닐도 떼줄게요. 네, 그럼 이런 식으로 모양이 나오겠죠? 네, 이렇게 요거를 또 옆부분으로 또 접어줄게요. 옆부분으로 접고 얘도 떼야 돼요. 꼭꼭 접고 빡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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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잠깐만요. 다 떼고 오도록 할게요. 맞습니다. 아, 모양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됐습니다. 먹어볼게요. 굉장히 꾸덕꾸덕한데 약간 체리맛? 그런 맛이에요. 진짜 젤리보다 훨씬 꾸덕거려요. 입에 다 붙을 것 같은. 절대 양치하기 직전에 먹으시면 안 됩니다. 엄청 맛있어요. 제가 그때 먹었던 건 너무 맛없어서 맛이 약간 이상했었거든요.
약간 체리 맛이 나요. 좀 입에서 녹이다 보면은 딱딱해지는데 그걸 씹을 수가 있어요. 입에 굉장히 많이 먹은 다음 바로 양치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거 보통 녹여 먹거든요. 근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으니까 다 먹고 올게요. 네, 다 먹었습니다. 여기 세 가지가 남았는데요. 하나만 더 먹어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멜론 맛? 사과 맛일 수도 있겠네요. 이번에는 한 번만 접고 이거 먹어보도록 할게요. 먼저 한 번을 뜯어주고 이렇게만 접을게요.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이렇게 한 번만 접을 거예요. 화면이 밑으로 안 내려가가지고요. 오늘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네요. 하고 빡 뜯어, 빡! 오, 좋았어. 얘를 또 뜯어야 되는데 안 뜯기네요. 한 번 더 접어야 하는 계시겠죠? 헥! 접혔고 이제 떼보도록 할게요. 핫! 오, 이것도 탁. 오, 됐다, 됐다. 사과맛 완성. 이게 약간 사과맛 나면서 멜론 맛이 나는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.
조용히 하라고? 이거 문 좀 닫지.
할머니 잔소리네요. 자, 보시면 애벌레로 만들어 볼게요. 진짜 꿀맛. 얘도 다 먹고 올게요. 얘 다 먹었습니다. 엄청 맛있네요. 한번 사 먹어보세요. 네, 제가 방금 먹었던 게 오이향이네요. 오이향. 그 전에 제가 딸기 맛이라고 한 게 타마린드라고 하네요. 그리고 노란색은 망고, 말 그대로 망고. 그리고 빨간 거는 수박맛. 다 여러분들 한 번씩 사 먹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 재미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바이!